네, 강전입니다. 5GT 차량이 오일 필터 하우징 쪽 부분 수리가 다 됐습니다. 실내의 그 키 부분 이제 공조기를 off하고 on하는 그 바람색이 있죠? 그것도 지금 보시면 작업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실내 클리닝 작업이 남았고요. 너저분하게 꾸며져 있는 이 블랙박스 선들 보이시죠? 블랙박스를 새로 신규로 장착을 하면서 공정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그때 여기도 보시면 담배재 같은 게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죠? 이게 상품차였다니 말도 안 되죠? 그런 식으로 보고 외관 부분도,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컨디션 아주 좋죠? 이 군데군데 붓칠 같은 게 좀 보이시죠? 이런데도 다시 좀 깨끗하게 보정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판부터 쳐야 되겠죠? 실내 클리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먼저 하기 전에 광택도 어차피 다시 내야 되니까. 여기 블랙박스가 전 차주분께서 떼가셔가지고 여기 지금 자국 보이시죠? 뗀 흔 자국. 솔직히 말해가지고 차주분들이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냥 에휴 뭐 중고차니 그렇겠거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이제 보정 작업을 하지 않았던 그런 느낌. 그래도 다행히 이제 뒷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도 썬팅을 다시 해야, 벌써 벗겨졌어요. 이 부분이 보이시나요? 이 부분도 솔직히 살짝 좀 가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가 보면 붓칠로 다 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부분도 한 반판씩 해가지고 최대한 깨끗하게 공정을 한번 마무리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기름 넣고요. 저희가 광택집에 가서 이제 추가적으로 작업할 부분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 두 판, 반판. 한 판, 두 판.
네. 일단은 좀 그 부분적으로 판이 문짝 같은 경우에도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컬러가 국산차랑 좀 달라서 좀 비용이 좀 주더라도 깨끗하게 하는 편이 낫겠죠? 이제 그 썬팅 작업하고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그리고 이제 그 스타트 버튼이랑 파킹 버튼이 좀 약간 까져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고객님이랑 말씀을 드려서 공정을 할 건지, 제가 봤을 때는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클리닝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결 그 전보다는 상태가 훨씬 더 아름답고 깨끗해졌죠. 여기 위에 그때 담배재가 그대로 있었잖아요. 깨끗해졌죠. 여기에 문틈에 껴있던 어떤 먼지 부분들도 다 끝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디 갈 거냐? 썬팅을 다시 하러 갈 겁니다. 썬팅하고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가 여기 바깥에 끊어져 있는 거를 수납식으로 해서 이제 바꿀 예정입니다. 네, 그럼 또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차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놈들의 권상규 팀장입니다. 지금 강 대표는 지금 또 다른 공장 때문에 제가 대신 5GT 차량을 지금 썬팅을 다시 하러 왔어요. 지금 문제는 이제 여기가 썬팅이 까졌어요.
뭐 이거는 강 대표가 설명을 했겠지만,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썬팅을 하고 한 이따가 오후 저녁 때쯤에 이제 다시 한번 완료된 모습을 아마 이제 제가 촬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오늘은 BMW 5GT 차량을 출고를 할 거예요. 고객님께서 지금 단지에 차량을 찾으러 오셨는데 지금은 세차장 가 있고, 추가적으로 그 파킹 쪽 그 브레이크 버튼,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도 저희가 싹 다 교체를 했죠. 고객님 처음 보시는 건데 아마 좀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저희도 신경을 좀 많이 써서 공정을 했기 때문에 고객님의 반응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영상 이따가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택도 하면서 여기다 코팅 처리도 했어요. 까지지 말라고.
아, 여기다가요? 네.
그죠?
저는 이 차 뒷자리가 너무 편해요.
뒷자리요?
네.
일단 복원을 한 거를 좀 중심적으로 좀 봐주세요. 고객님. 차를 지금 <laughs> 네, 정직한 놈들입니다. 또 친히 내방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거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공정 시간 같은 경우에는 한 대략 한 4, 5일 정도?
네.
그죠? 한 4, 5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공정을 한 것 같은 경우에는 오일 필터 하우징 쪽에 누유나는 부분도 저희가 수리로 받고, 마감재가 좀 약간 쓰레기라서 그 부분도 다 복원했고, 엔진 스타트 버튼 키 하나 더 맞추고 실내 클리닝, 부분 광택, 세차까지 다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완전 새차 느낌이고요.
네.
처음에 봤을 때 그 느낌하고 완전 완전 다르네요.
네. 네.
네, 처음에는 솔직히 실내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네, 복원을 어떻게 너무 깔끔하게 잘해주셔서, 네, 너무 만족스럽어요.
네. 네. GT가 드림 카이셨어요. 로망을 저희 정직한 놈들이 이루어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했고 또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제가 감사드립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어떤 히스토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 잘하셨어요.